운동이 두. 먼저 뜯었는데.
먼저 뜯었어? 잠깐만. 어, 얘는, 자, 얘는 스티커북 탈 거. 아, 일로 와봐. <laughs> 그래, 그거부터 해, 그거.
짠! 오!
우와!
공룡알 엄청 크다!
공룡알이에요, 공룡알.
와!
우와!
흔들다!
오!
흔들린다, 흔들려.
오, 진짜 공룡. 타조알 같이 생겼다. 크기가 타조알.
다시
오, 잠깐만, 맞춰봐.
여기 뭐야?
줘봐.
이건 뜯으려고.
해볼 거야? 우와.
한 물에 담가볼까요?
어, 지금은 담지 말고 이따가 담.
왜?
아, 진짜 공룡알처럼 생겼구나.
나 지금 담근다고.
잠깐만. 어, 그래, 이거는 잠깐만. 아빠가 그거 갖고 와야 되잖아.
뭐가?
물을. 자, 이거는 스티커북. 자, 이것도 뜯어볼까?
이거 너무 무거워서 가라앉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럼.
근데 높이 있다가 우유유유유.
깨져도 괜찮아. 튼튼해. 공룡알은 엄청 튼튼해.
근데 여기 여기 물 들어가죠?
우와.
으, 여기 물 들어가죠? 으유유유유.
어, 이거는 뭐예요?
스티커 무즈.
스티커북. 스티커북.
공룡뼈.
아니야, 이거 공룡뼈 스티커북이 아니야. 얘는 탈 거. 빠방이. 스티커북. 빠방이. 자, 아, 얘는 뭐라고?
트랜스로보카.
트랜스로보카. 이거 누가 알려줬어, 이걸?
아빠.
트랜스로보카라고? 아빠가? 그래. 자, 트랜스로보카 한번 열어볼까? 오, 좋아. 얘는, 잠깐만. 우와, 이렇게 됐어요. 와, 얘 칼도 있네. 와, 트랜스로보카 칼도 있어요, 칼. 칼. 아이, 우선 이제 그만. 그거 그만.
아니야, 나 다.
칼.
공룡알 뼈 있어.
와, 얘, 아, 인성이 잠깐 봐봐.
음.
얘는 로보카, 로보트잖아. 자동차를 변신해볼까? 어떻게 변신하나요?
공룡뼈가 없네?
걔는 공룡이 아니야. 탈 거야, 탈 거.
이거 원래 공룡뼈에 있는 건데.
아니야.
아니야, 맞아! 공룡뼈.
그거는 공룡 스티커 샀어야지. 그치?
잘, 잘 봐. 잘 봐봐.
와!
빠방이 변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 이거는 너무 허접하다, 야. 대박이야. 야, 너 이거 어떻게 기발하긴 하네. 김윤상아, 윤성아, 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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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스포츠카 변신! 변신했어요.
와, 잘 봐.
아빠 보고 있어요. 비행기 변신.
이거 있고, 이거 있고,
오, 아, 비행기래? 자동차. 어, 자동차. 잔, 탈 거 잔뜩 있어? 와, 이건 공룡알, 진짜 공룡알 같아. 우와, 공룡알 키우기. 이건 탈 거 스티커.
이걸
뽀로로 탈 거 스티커네. 뽀로로 탈 거 스티커. 와, 이런 게, 우와, 중장비도 있네. 윤성아, 중장비도 있고, 자동차. 중장비는 저 뒤에 불도저, 지게차, 포크레인, 그치?
음,
다 있지. 음, 이렇게 있네?
뿅.
뿅이 뭐야?
이거 준비해지요.
그 포크레인 바가지 아니야?
아니야, 포켓이 많아요.
맞지? 그거 어디다 붙일 거예요?
어, 음, 아빠가 찾아.
어, 걔는 봐. 얘는 십오 쪽에 붙이래. 십오 쪽. 십오 쪽. 자, 십오 쪽에 갑니다. 십오 쪽은 어딨지? 어, 여기 십육 쪽. 십오 쪽. 어, 여기 포크레인에 뭐가 빠졌어.
못 가요.
봐봐요. 포크레인에 뭐가 빠졌어. 자, 포크레인.
못 가요.
어, 포크레인에 바가지가 빠졌어. 봐봐, 봐봐.
이거
어, 그거 어디다 붙여요? 그렇지. 와, 박수. 잘했어. <laughs> 잘했어. 아, 잘했어.
지게차가 없어도 뚜뚜가 아파요.
지게차는
지게차는 뭘까요?
어디서 찾을 거예요?
진짜에도 찾아야지, 진짜이.
그러면, 자, 여기서 십사?
뚜따 이거. 아, 여기잖아.
어, 어떤 거예요?
이거 지게차에 갸니.
그렇지, 지게차. 그거에서 떼는 거야. 그럼 아까 거기 뚜뚜 옆에 어디다 붙여줄 거예요?
뚜뚜 옆에. 뚜뚜.
우와, 지게차가 완성됐다. 박수, 잘했어요. 박수, 박수. 안 해? 짝짝짝. <laughs>
어, 바퀴가 없어, 레미콘의 바퀴가 없어질까요?
어, 맞아. 그럼 레미콘의 바퀴는 어디 있을까요? 여기 어디 있을까요?
여기다!
<gasps> 그러네. 레미콘의 바퀴가 거기 있네. 그렇지. 떼줘봐요, 떼줘봐. 우와, 떼줘봐요. 우와.
레미콘 바퀴야.
어디로 갈까요?
레미콘 바퀴야 갈 거예요.
자, 어디로 갈까요? 그렇지요. 거기로 가요. 맞아요. 우와, 잘한다, 이제.
진짜이다.
응?
진짜이. 진짜이 어디냐고.
뒷자리가 뭐야?
요, 이거.
걔는 뭐지? 걔는 뭐야? 자, 어?
이거 사야지. 이거, 이거, 이거.
자,
그래? 요, 엠버.
아, 구급차,
그 다음에,
포크레인,
인.
경찰차, 홀리.
으악!
얘, 어, 얘네들 다 어디 가냐?
여기다 붙여야지.
붙여? 자, 십육 쪽에 갖다 붙이래요.
그,
여기, 아, 자, 모양이 어떤가요? 불도저는? 그렇지. 그 다음에
경찰차.
경찰차. 그렇지. 옳지.
포크는 포크레인.
포크레인은 어디야? 포크레인. 그렇지. 그 다음에 구급차.
구급차는 구급차.
구급차. 그렇지. 오, 잘한다. 그 다음에
덤프트럭, 덤프트럭.
덤프트럭. 우와, 박수. 잘했어요.
트랜드 로보카.
우와.
이거 이렇게. 이거 열리고 있는데.
어, 그거는 로봇 변신했을 때. 와, 공룡알에 물을 넣어줬어요. 얘가 부화하길 기다려야 돼요. 얘는 부화하기 기다려야 돼. 그치?
와기.
음, 공룡알이 이제 부화해야 돼. 물속에서. <laughs> 우와, 공룡 깨어났는데. 음, 이건 뭐야? 우와, 스피노사우루스야. 스피노사우루스.
<laughs> 재밌, 재밌다. 꾸다, 꾸다가 가도 돼요? <laughs>